What's your name?
My name is V V V N 2 V V Ubim Osas.
너 임마 누가 지어줬어 이름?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Юрий Вассервага.
아, 유리 스바스바.
Юрий Вассервага.
아, 유리 스바 시바갈. What's your name?
Bölle Uge.
아, 우가우가. <laughs> 이름이 우가우가야?
Ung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 후루루 짭짭.
뭔 소리지?
아, 이제 이름은 후루루 짭짭 들어갔다. 후루루 짭짭 시바갈 우가우가. 아, 멋있네요 이름이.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뭐 서버는 슬로베니아라는 나라의 서버 2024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하고자 하는 일 모두가 잘 풀리고 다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2023년 지나갔는데 후회 없는 연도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저한테 후회가 좀 많이 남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서버란다. 해죠? 비바퀴 돌아봐. 아, 여러분들 Happy New Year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아, Hey, I am taxi driver in my ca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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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my car. Nice to meet you.
Oh, hello, man.
Oh, what's your name?
My name is V V V N 2 V V Ubim Osas.
에? Replay, replay.
V V V N 2 V V Ubemubim Osas.
에? Replay go replay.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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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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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V V V N 2 V V Ubemubim Osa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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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play, replay.
No, man. No. Listen again, listen again. O V V V V N 2 V V Ubemu.
너 임마 누가 지어줬어 이름? Hey, you name, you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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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Man. No, man. That is my long name, but man, you can call me by my short name.
아니 뭐라는 거야 이씨. 야야, replay go, replay go.
Short name is V V V N 2 V V Ubemubim Osas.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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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브 My name is Okay, you say my name.
Look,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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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No, no. One more, one more, okay?
Yes, yes.
변신 오케이. Perfect. 어? 아! 아, 뭐야? 아니, 새해부터 총 쏘고 야, 이 새끼들은 발 닦고 잠이나 자지, 씨. 야, 뭐야, 여기 병원이야?
Hello.
튀어, 씨! 이야, 차 멋있는데? 어, 경찰이다.
Alo, jebem ti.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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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touch me!
Na stran ceste.
아, 스바 조졌다. 야, 튀어! 짭새가 붙었어요. 아, 나 이런 20초만 있다 들어갈게요.
A few moments later.
역시. 헤헤헤.
Oh, roka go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튀어! <laughs> 씨발! 와! 와, 저대 뻔했다! 와! 와, 총 맞기 0.5초에 도망갔습니다. 와, 늦었으면 바로 내 마빡에 빵 꿀었습니다. 갔나? 역시나 갈구만.
Run.
그가 아니라. 튀어, 씨! <laughs> 제발. 쫓아오지 마, 제발! 미안해, 미안. 에이, I'm sorry, I'm sorry! I'm sorry! 가다, 가다. 오씨. 오, 뭐야, 이거. 와! 광장 뭐야, 이거. 야, 이건 또 처음 보는 것. 야, 이런 게 있어도? 야, 쌉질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보세요. 아니, 이렇게 무빙을 치는 반짝이가 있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야, 와. 야, 존나 이쁘다, 이거. 오씨. 자, 저는 일단 hot place로 가보겠습니다. Hot place가 어디냐? 아까 거기 주차장하고 병원입니다. 오씨, 뭐야. <laughs> 와, 뭐야. 애들이 장난 아니야, 여기. 여기는 참고로 길바닥에 시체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슬로베니아 서버 오시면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이런 거 여기서는 일상입니다. 여기는 길거리에 시체가 누워있는 거 합법입니다. 합법. 절대로 슬로베니아 서버에 놀러와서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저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오토바이로 사람을 깔아뭉개는 저 아름다운 현장, 그리고 바로 오토바이를 세며 도망가는 현장. 여기서 딱 내가 바로 차. <laughs> 꺼져 이 새끼야. 어, 뭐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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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오야야야야야야야야. 봤죠, 여러분들? 여기서는 싸움이 합법이에요. 저렇게 아름답게 딱 주먹으로 정을 쌓은 후에 바로 총알로 마박을 뚫어줍니다. 합법입니다, 합법. 자동차가 딱 <laughs> 저렇게 까고 가도 합법입니다, 여기는. Hey, hi. 자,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지나가는 시민. Hi. Hey. What's your name? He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아무도 안 보지? 뭐야, 이 새끼 이거.
Chicken wings, chicken wings, chicken wings, chicken wings.
이건 또 뭐야? <laughs> 왜 쫓아오니? <laughs> 애들 상태가 다 안 좋아 이거. 어디 갔어 걔?
Hi.
Hey, hi, hey, hey, stop, stop, stop. Come on, come on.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uri Wasserwaga.
아, 유리 스바 스바.
Yuri Wasserwaga.
아, 유리 스바 시바갈. 오케이, 오케이. Hey, 시바갈.
Where are you from?
아, I'm from China.
You have money. I need money, money.
아, money, money. 오케이, 오케이. I'm rich. 오케이? 오케이, come on, come on.
Okay, okay.
이 새끼 죽여야겠다. 언제 봤다고 돈을 달라고 이 새끼가 이거. Hey, come on, come on. You like China? China number one?
No.
China number one, 오케이?
Okay.
Hey, give you money, money, money. 라고 할 줄 알지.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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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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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이 새끼야.
Ow. I don't.
어? 언제 봤다고 돈을 달래? 이 싸발 새끼가 언제 봤다고 개새끼가 이거 씨. 나한테 돈 맡겨놨니? 돈 맡겨놨니?
Oh, stop.
<laughs> 야, What's your name?
Bele uga.
아, 우가우가.
Unga.
<laughs> 이름이 우가우가야? <laughs> 이 새끼. 이름이 하면서 한 새끼는 시바갈이고 <laughs> 쟤는 우가우가고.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아, 후루루 짭짭.
뭔 소리지?
아, 이제 이름은 후루루 짭짭이라고 했다. 후루루 짭짭 시바갈 우가우가. 아, 멋있네요 이름이. 야, <laughs> 잠깐만. 이 새끼는 미쳤나 이거. 약 빨았나 이씨. Hi. 야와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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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라까타 또 바칼라 바카타 할라마야. 아!
Daj bom jaz vozil, ja.
뭐 이거?
Ja ne
뚜발라 뚜발라 뚜발라
Ne,
뚜발라 뚜발라 뚜발라.
A ne ga več rada, pizdu, fuck off.
자, 여기가 바로 매차입니다. 비바꾼 들어오면은 여기 한번 돌아보자 그냥. 애들이 어디 어디 모여있는지. 비바꾼 이거 좋아해? 비바꾼 타게 이 정도면 딱 맞나? 어때? 괜찮아? 뭐 타보고 싶은 차 없어? 진짜 정도면 괜찮지? 간지나잖아. 이걸로 가져갈게. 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와, 일부러 사람 박으려고 막 봐봐. <laughs> 저거 봐봐. <laughs> 이런 데입니다. 이런 서버예요. Hi, what's your name?
My name is Jordan.
아, your name 요다. 요다 요다야. 정신 차려, 정신, 정신.
정신 차려, 정신!
<laughs> 요다 이지랄하고 있네. 뒤질라고 씨. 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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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미. <laughs> 병신 새끼. 헤헤헤. Thank you. 잘 쓸게. 그냥 박아줍니다 이렇게. 나와 이씨. 아, 근데 내구도가 이렇게 똥이냐 이거 오토바이가? 어, 잠깐만. 야, 도격 앞으로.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이, 나와 이씨. 막고 있어.
이거 미친놈 아니야?
어, 잠깐만. 저기가 좀 멋진 차가 있는데요? 자동차를 한번 바꿔볼까? 자동차가 뭐가 좋을까? 이거 좋을까? 오, 괜찮다 이거. 야, 문짝 어디 갔어 문짝. 야, 문 날라갔어. 야, 트렁크가 왜 안 닫히냐 이거? 어, 아우디다. 이거 뺏어야겠다. 내려! 죽고 싶지 않으면 차를 상담해라. 차 갖고 와! 갖고 오라고. 아! 와! 오! 오! 뒤집어있다. 뭐야 이거? 야, 바퀴 어디 갔어 이거? 또 어디다 팔아먹어서 바퀴. 야, 뭐 경운기야 뭐야 이거? 소리가 왜 그래 이거? 아, 뭐냐? 하늘에서 오토바이가 뭐 떨어지는데? 타라고? 야, 잘 쓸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 하나님이 또 오토바이 타라고 또 좋네요. 어! 도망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이게 더 빠르지. 어디야 비박근? 이 형님이 오토바이 하나 뽑았다. 데리고 갈게. 어디야?
Idemo za furi.
두바세 꿀리 두바세 꿀리 두바세 꿀리. 껄떡대지마 껄떡대지마. 안 줘. 자!
아, 헤헤이, 조자메이가 하씨. Hey, give you bike, your gift, 오케이? 자, 오토바이 선물이다, 가져라. 꺼져! 나의 성의는 무시하는 거니? 왜? 타라고, 가지라고, 선물이라고, 가지라고, 엄마. 가지라고, 가지라고. 아, 야야야, 오, 씨발, 튀어. 오케이, 오케이, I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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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ove you! 자, 슬로베니아 서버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4년에는 여러분들 하시고자 하는 일 모두가 다 뜻대로 잘 풀리길 바라면서 2023년 한 해 마무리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서 마지막으로 슬로베니아 서버 할렘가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안녕. 녹화 끝!